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의 이야기의 연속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갈 때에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로 사십 년을 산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주죠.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명할 때 이 앉은뱅이가 병고침을 받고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면서 그 성전 미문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베드로와 요한에게 놀라는, 놀라는 마음으로, 놀라는 마음은 이제 존경하는 마음도 생기고, 아, 신비로운 마음도 생기고 하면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들죠. 그때 베드로가 아, 설교를 합니다. 복음을 이제 전하는 거죠. 그 모습이 성전에 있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의 보기에는 마음에 안 든 거예요. 왜냐하면은 성전에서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아, 종교 지도자들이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저명한 인사들인데 베드로와 요한은 저 갈릴리 사람이고 예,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적으로 스펙이 없어요. 베드로의 직업이 어부였는데 어부는 그 당시에 천민입니다. 천민. 요즘 우리나라 정서로 말하면 백정, 뭐 요 정도 수준의 아주 천민으로 여겼던 사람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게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그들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제 신문을 하는 거예요. 이 산헤드린 공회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의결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최고의 법정에서 이제 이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는 겁니다. 우리 말씀 같이 보는데 같이 있습니다. 사도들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산헤드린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는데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고 도대체 너희들의 무슨 권세로 말씀을 가르치느냐? 너희들에게 라이센스가 없지 않냐? 그렇게 이제 이야 공격을 할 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들의 무슨 권세로 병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하는지를 말씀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고 무슨 권세로 가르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살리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병을 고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늘 많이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바쳐서 내 마음이 예수님으로 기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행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 기쁨의 이유가 예수님이 되는 것이, 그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나는 무엇으로 기쁜가? 나는 무엇으로 행복한가? 아, 나 뭐만 있으면 행복하겠네, 이런 말 하잖아요. 그 무엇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 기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행복하면 구원의 은혜도 있고 치료의 은혜도 있고 능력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문제 해결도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사도행전에서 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앉은뱅이는요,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이 앉은뱅이는요, 움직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죠? 활동할 수가 없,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은 사람들이 들어다가 성전 미문에 놓으면 그러면 그곳에서 이제 구걸을 하는 거예요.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러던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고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였더니 병고침을 받고 그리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마귀의 종이 돼가지고 세상에 매여가지고 세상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악한 세력으로부터 해방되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지 않습니까? 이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액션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액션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이 와야 돼요. 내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리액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나의 리액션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뭐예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리액션, 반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기자 출신이었다, 기자였다가 칼럼니스트가 된 전경우 씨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미래 커뮤니케이션 연구소라고 하는 연구소도 차리신 분인데, 이분이 쓴 책 중에 아, 어떠한 책이 있느냐 하면 문제는 리액션이다, 이런 책이 있어요. 문제는 리액션이다. 그리고 그 밑에 부제가 있어요. 부제 뭐냐면 같은 대답을 해도 제스처가 다르면 해결된다. 그러니까는 대답을 같은 대답을 해도 이 제스처가 있잖아요. 이 리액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대화를 할 때 이게 그냥 음, 음, 음 이러는 것보다는 아이고 그랬구나, 어. 괜찮았어? 네. 이러한 리액션이 중요한 거예요. 그 저희 소원이가 저한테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아빠, 만약에 에? 저기 엄마가 어? 교통사고 났다고 전화를 했어. 그럼 아빠는 뭐라고 이야기할 거야? 그래요? 여러분들 뭐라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우리 김양근 권사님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아요? 아, 많이 다치셨네. 예. 저한테 물어보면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보험사에 전화했니? <laughs> 그래갖고 우리, 우리 소원이가 그래서 아빠는 안 돼. <laughs> 예. 이게 이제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아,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러면은 어, 다친 데 없어? 어, 괜찮아? 어? 병원 가야 되는 거야? 이래야 되는데 보험사에 전화했어? 그러면은 정이 딱 떨어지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리액션에 따라, 반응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예를 하나 드는 게 있는데 재미난 이야기입니다.
조선 말기에 우리가 잘 아는 흥선대원군 있잖아요. 흥선대원군이 어, 이야기예요. 흥선대원군과 그때 이 조선 말기에 정권을 잡았던 세력이 안동 김씨입니다. 안동 김씨가 무려 백 년 이상을 왕을 바꿔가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왕은 완전히 바지사장이고 권력을 안동 김씨가 가지고서는 아, 그리고서는 이제 득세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똘똘한 왕, 똘똘한 왕자들 있잖아요. 이제 왕이 될 만한 사람들, 적이 될 만한 사람들을 제거해버리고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벙한 사람들 왕을 세우고 막 그랬던 때입니다. 그래서 안동 김씨가 자기 마음대로 권세를 부릴 때 그 최고의 권력가는 김병기라는 사람이에요. 이 흥선대원군과 김병기의 이야기 일화를 아, 소개합니다. 안, 이 흥선대원군이요, 이 안동 김씨의 권세 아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요, 완전히 바보짓을 하죠. 그죠? 이제 궁도령이 돼가지고, 예, 바보처럼 강화에서 살면서, 아, 완전히 뭐 이 평민보다도 못하게, 예, 바보처럼 살아갑니다. 그래서 놀고 먹고 그냥 술과 놀고 먹고 놀고 먹고 하면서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이제 별명이 뭐였냐? 상갓집 개예요. 상갓집 개. 흥선대원군의 별명이 상갓집 개. 늘 그냥 상갓집 가서 먹고 마시고 행패 부리고, 아이고 저 개 또 왔네 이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안동 김씨가들이 봤을 때는 이게 죽일 가치도 없는 거야. 아, 저런 사람이 있어야 또 왕족도 욕을 먹으니까, 전주이 씨가. 그러니까는 살려두고 나중에 이제 왕을 이제 할 때에, 예, 다 이제 제거하고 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안동 김씨들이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을 고종으로 왕으로 세우는 거예요. 그게 고종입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안동 김씨들이 자기네들 마음대로 이제 정권을 휘둘리려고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을 이제 왕으로 세우, 세우게 됐고, 그리고 이제 흥선대원군이 아들이 왕이 된 다음에 안동 김씨 최고의 권력가였던 김병기를 찾아가요. 김병기를 찾아가서 식사를 하니까 이제 왕의 아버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병기도 이제 체면을 체리, 체면치레를 해야 되니까 진수성찬을 이렇게 벌입니다. 그래가지고 식사를 같이 하는 거예요. 저녁에 술도 마시면서 즐겁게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흥선대원군이 아 하면서 먹던 것을 다 토해내는 거예요. 왜 그랬냐? 이놈이 나를 독살하려고 음식에다 독을 탔다! 그러면서 먹었던 것을 다 토해내는 거예요. 순간에 김병기는 역적이 돼버린 거예요. 왕의 아버지를 살해하려고 했던.
만약에 여러분들이 김병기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왕의 아버지가 나를 사랑, 살해하려고 독, 음식에다 독을 탔다고 하면서 먹던 것을 다 토해냈습니다. 완전 역적으로 몰려서 이제 사형을 죽어야 될 형국이 된 거예요. 그때 김병기의 놀라운 리액션이 나타납니다. 김병기가요, 흥선대원군이 토해냈던 그 음식물을 다 먹습니다. 안전하다고. 그래서 이 책에서 흥선대원군도 대단하고, 왜냐하면 그 안동김씨 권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바보짓 하면서 사람들이 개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런 모면을 수치를 당하면서도 살아남고, 그리고 그것을 갖고 있다가 그것을 김병기 이제 김병기를 제거해야 전주 이씨 이 이씨 가문이 왕족이 사니까 제거하려고 가서 그렇게 했는데, 아, 김병기도 대단한 거예요. 그거 먹던 거 토한 거를 자기가 다 주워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을 리액션의 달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진정한 리액션의 달인은 예수 믿는 우리들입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진정한 리액션의 달인이 돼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리액션을 합니다. 하나님에게만 반응하고 하나님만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액션의 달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누구의 이름으로 무슨 권세로 이 병자를 고치고 말씀을 전하느냐 하면서 이제는 하지 말라 이러면서 이제 협박을 하는 거죠. 겁을 주는 거죠. 그때에 이 베드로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베드로가 지금 있는 상황은요, 산헤드린 재판 과정입니다. 신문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의 대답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어디 앞에요? 하나님 앞에 있고, 우리는 어디에 반응하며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반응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늘 나는 하나님 앞에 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신경 쓰지 않고 오직 나는 믿음의 길을 가리라. 하나님께 반응하면서 하나님께 리액션, 리액션하면서 마치 앉은뱅이가 건강하게 돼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듯이 오늘 하루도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행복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리액션에 대한 신앙의 교훈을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공의 비결, 리액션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우리는 어디 앞에 있어요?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항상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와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때문에 기쁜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기쁘니 항상 기쁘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에 범사에 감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주님의 말씀에 리액션 반응하면서 오늘도 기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